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Clem 선수와 Reynor, Reynor 선수와 Clem. WRDTV 먼데이스 64주차 세미파이널 첫 번째 매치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팀 리퀴드 Clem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리카르도 로미티 Reynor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아까 장현우 선수와의 굉장히 빡센 게임 이후에 지금 Clem 선수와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Reynor 선수와 Clem 선수의 3전 2선승제 경기. 자, 서로에게만큼은 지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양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Clem 선수가 딱 그냥 플레이 보면 지고 싶지 않은 선수 몇 명 있는 것 같은데 세랄, Reynor, 맥스펙스 이 세 명의 선수한테는 진짜 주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야, 가스 트릭을 두 번이나 하면서 그만큼 최적화를 맞춰가고 있는 Reynor. 자, 첫 사신. 자, 군수공장 트리플을 할 것인지 아니면 two가스 체제 빠르게 준비해서 그냥 밴시 트리플 할 것인지. 근래 Clem 선수가 보여준 플레이는 그냥 군수공장 트리플보단 밴시 트리플을 좀 선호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자, 일단은 군수공장 올라가고 있고, 자, 첫 사신은 공격을 개시합니다. 아, 이번에는 그냥 군수공장 트리플. 자, 사신은 여전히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습니다. 트리플을 어느 곳으로 가져가는지 계속 체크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일단 지금 세미파이널은 4명의 선수가 진출이 확정이 됐거든요. Clem, Reynor, 맥스펙스, 강민수. 자, 그래서 지금 동족전이 나오려고 한다면 저그 대 저그가 가능성이 있고, 아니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어떤 선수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동족인지 아닌지가 갈릴 수가 있습니다.
엉클동텐 71님 슈퍼챗 10,000원 감사합니다. 스타이 매니아님들 물결표 겨울에는 항상 생강차 잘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물결표 감기에는 생강차가 따봉입니다. 물결표 인투더님 물결표 항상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물결표 동탄 컴짐 종합격투기.
동탄 컴짐 종합격투기님 슈퍼챗 1만원 감사합니다. 아, 지금 채팅창에 생강차님 오셨네라고 하셨는데 생강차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날씨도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생강차 드세요. 동탄 컴짐 종합격투기님께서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고 계시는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투자극자 업그레이드와 함께 211 체제 구축하고 있는 Clem. 자, 그리고 둥지탑, 맹독충 둥지 준비하면서 뮤링링 체제를 선택하고 있는 Reynor 선수입니다. 아, 근데 요즘 진짜 저 동탄 컴짐 종합격투기 엉클 동탄 7 하나님께서 방송 키면 매번 오셔서 슈퍼챗을 저렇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2025년, 26년 모두 컴짐 종합격투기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뭐 번창해 있으실 것 같은데 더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세 번째 병영까지, 그리고 본진 앞마당 트리플, 공학연구소의 11 업그레이드까지 차분하게 빌드를 만들어가고 있는 Clem. 뭐 화염차의 양을 뭐 많이 찍어가지고 일벌레 사냥에 나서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병력들을 좀 더 빠르게 더 많이 생산하겠다는 개념으로 플레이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Reynor 선수도 일단 본진과 앞마당 그리고 트리플, 일벌레 최적화 빠르게 맞춰가고 있고, 뮤탈리스크 8개를 찍어서 일단은 주도권을 잡는 선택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Clem 선수가 기본적으로 공격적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도권을 잡기 위한 뮤탈리스크 선택은 상당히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클렘 선수가 이 뮤탈리스크를 잡으려고 계속 수비적으로 임할지 아니면 뮤탈리스크를 수비적으로 활용하게 만들기 위해서 공격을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화염차로 뮤탈리스크 어그로, 뮤탈리스크가 그냥 화염차 잡는데 활용이 돼버렸기 때문에 미사일 포탑이나 이런 걸로 완벽하게 대비도 가능한 상황이 되고 있고, 다수의 뮤탈리스크 13개입니다. 오, 자, 이쪽, 와, 반응. 자, 지뢰가, 와, 진짜 클렘도 근데 진짜 판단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막 요 정도 되면 일반적으로는 지뢰를 이쪽으로 딱 심어놓고 오게 만드는 식의 플레이를 할 텐데, 그냥 클렘은 그냥 어차피 병력 뒤쪽으로 뺄 거 알고 있으니까 어찌됐든 타이밍상 앞으로 달려가서 싸움을 계속 유도하고 있습니다. 추가 뮤탈리스크 계속 준비되고 있고, 저글링 굉장히 많아요. 천공지뢰 업그레이드, 토르, 그리고 공학연구소. 확실히 이번에 패치된 이후에 이제 둥지탑 그리고 뮤탈리스크 생산 상당히 좀 용이해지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많은 저그 선수들이 예전에는 테란전에서 뮤탈리스크 엄청 예전에는 많이 사용을 하다가 근래는 많이 좀 사장됐었거든요. 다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자, 교전 굉장히 빡세게 몰아치고 있는 양 선수. 이제부터는 계속 쉬지 않고 전투가 펼쳐질 거예요. 오, 자, 이쪽에 의료선이 많습니다. 오, 와우! 야, 근데 이거 Reynor 손에 많이 맞는데요?
한 개. 와, 이거 아니 지뢰가 너무 잘 터지고 있어요 지금. 자, 클렘 거의 손해 안 보고 있습니다. 자, 맹독충, 맹독충, 맹독충! 아, 상계! 자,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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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GG! 와, 클렘 싸움을 미친 듯이 잘합니다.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클레망 덴플란케 클렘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그리고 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리카르도 로미티 Reynor 선수입니다. 아, 진짜 이 두 선수의 경기는 확실히 클래스가 다르긴 합니다. 약간의 실수만 나와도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뭐 물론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치명타로 다가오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자, 그리고 이번 경기 Reynor 선수가 6시로 대군주를 보내고 있는데, 모선이라는 전장은 일단 3인용 전장이다 보니까 첫 번째 서치가 안 됐을 때 올 수 있는 리스크들이 있거든요. 자, 건설 로봇. 자, 두 번째 대군주도 일단 어느 방향에서든 공격 오는 쪽 확인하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마당이 없다는 거 확인하고 대군주는 이제 돌려야 되겠죠. 자, 세 번째 부화장. 오. 자, 이번에도 그냥 자연스럽게 군수공장 트리플입니다.
자, 우주공항. 자, 뒤쪽에 진화장까지. 자, 사신한기와 화염차. 오, 위험할 뻔했어요. 전투자극제도 업그레이드 준비되고 있고, 아직까지는 뭐 Reynor 선수도 그냥 진화장만 준비해놨지 다른 테크 건물, 뭐 번식지가 빠르다거나 이런 건 없거든요. 오, 애초에 근데 진화장에 방업을 눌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러면 그냥 트리플 안착하는 타이밍에 ling으로 밀어버리겠다는 생각인가요? 자, 해방선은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 쏘기 모드. 오, 그냥 싸웁니다. 오. 자, 이러면서 311 테크 올릴 거 다 올리고 있고, 공항연구소도 2개. 자, 저글링 13기와 여왕 3개를 일단은 화염차와 함께 해방선 한 개 던지면서 잡았거든요. 끝까지. 와, 이거 끝까지 살려. <laughs> HP 1 남았는데 이걸 또 살립니다. 클레. 독하네요. 자, 여기에 번식지 준비되고 있고, 자, 트리플도 안착을 했습니다. 리페어를 통해서 새로운 화염차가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야, 이거는 진짜 그냥 잡힐 수밖에 없었던 화염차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컨트롤로 또 버텼습니다.
자, 오병영까지 다 갖췄고 지뢰 생산. Reynor 선수가 근데 일단은 진화장의 업그레이드 상태가 빠르기 때문에 방업은 이미 끝났고, 생각한 것보다 이거 Reynor 선수의 병력이 잘 버틸 거거든요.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는 Clem 선수라서. 자, 점막 제거. 이 타이밍에 방업이 됐을 거라는 건 Clem 선수도 예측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 타이밍에 방업은 잘 안 누르니까. 전투방패 업그레이드도 준비되고 있고, 무기고도 거의 준비되고 있습니다. 511에서 쉬지 않고 병력 생산 521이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사령부까지. 그러니까 모선이란 전장 자체가 꽤 넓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초반에 타이밍을 잡고 게임을 끝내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장기화된 플레이, 장기전을 바라보는 플레이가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근데 이쪽의 멀티는 오히려 좀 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어그로를 정말 잘 끌어놨어요. 자, 이러면 12시 쪽의 멀티는 무조건 취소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게 진균이 있기 때문에 Clem 선수도 쉽사리 그냥 어택당 수준으로 공격 가기에는 어려움이 있거든요. 가! 와, 근데 아니 진균 맞은 만큼 지뢰가 저글링을 많이 잡아줬거든요. 와, 이거를 또 진짜 Clem 독합니다. 독해. 자, 다시 한번 올라가는 병력들. 자, 꽤나 많은 병력들이 이동하고 있고. 야, 동시다발적인 이거는 양컨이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진균이 제일 조심해야 되는 상황. 오. 와, 이거 아니 이거 지뢰 하나씩 살리는 컨트롤. 와, 이게 진짜 엄청 까다로운 건데. 방금도 그냥 저글링 한 개에 지뢰 터질 수 있는 거 살려가지고 또 이득 거두잖아요. 와, 결국에는, 자, 결국에는 레이너 이거 뭐 아니면 도식으로 저글링 떠나는 거거든요, 진균. 아, 근데 이거 앞마당이 위험해요. 자, 클렘도 이게 예상 외의 공격이기 때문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곳곳에서의 전투. 자, 누가 더 정신을 차리느냐, 바짝 차리느냐. 아, 근데 해방선이 길목을 막고 있어요. 자, 진균 울트라리스크. 아, 난리 났는데요. 서로 난리 났는데요. 아, 일벌레 피해 큽니다. 자, 그리고 멀티 공략. 아, 자, 멀티 파괴. 지금 앞마당 멀티 날아가고 이쪽 멀티 날아가고, 자, 이쪽은 행성요새 리페어, 리페어. 오! 와, 이거. 와, GG. 결국에는 레이너 무너집니다. 클렘 선수가 레이너 선수에게 2대0으로 승리를 거두고 그랜드 파이널 진출에 성공합니다. 와.